아, 여러분, 저는 도저히 정상까지 갈 수가 없어 여기 낙오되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할아버지 체력이 대단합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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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네.
할비는 달린다, 할비는 달린다, 할비는 달린다, 할비는 달린다, 달린다, 달린다.
못 따라갑니다. 아, 힘들다. 좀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못 따라가는 위에. 고속 전철이 또 지나가네? 그래요?
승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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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전, 승전, 승민. 야, 자, 저, 할비하고 산속에서 달리는 게 어때요? 소감을 말씀하세요.
깨끔.
할아버지하고 산속에서 달리는 게 어떻습니까? 예?
아직 말을 못해요, 그래.
<laughs> 처음이라
오늘 첫 산이죠? 생애 처음 산.
첫산입니다.
그지, 아들들?
긴장이 되십니까? 아, 진짜 산길을 갑시다. 진짜 산길.
여기?
네, 진짜 산길. 예.
제가 못 따라갈 것 같은데요.
여기 괜찮습니다. 진짜 산길. 앞에 가서 우리 꼬머리들을 촬영해 주세요.
네.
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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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머리들 성전 승민 성전 승민 산속이
비엄아 없어져라, 그래.
숲속에 왔습니다. 숲속의 왕자님들, 숲속의 왕자님들, 여기는 숲속입니다. 짠짠짠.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솔레임 좋다.
흙냄새, 풀냄새, 나무냄새
승준아, 신기해?
아주 좋아요.
신기해요?
아주
승준이가 못 보던 거지?
조금 더 크면 더 좋은 데도 보여줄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아주 좋아요. 아주 좋죠. 자자. 고속전철도 달리는 걸 봤어요. 성준이, 성민이는. 어쩌, 아주, 아자자자, 짜잔, 짠, 짜자자자잔, 짠. 승민, 승민이 웃냐? 긴장하지. 긴장해서 감이 또 먹었지.
<laughs> 승준이는 기분 좋을 때 하는 제스처 하고 있어요.
저저저,
응.
아자자자, 저저, 저, 저저, 저, 남해가 가로막혀. 여기가 종점인 거거든.
여기가 종점입니다. 숲속의 종점.
네,
와우, 좋아요.
보자, 짜자.
일로 가시죠.
내려가겠습니다.
네. 또 옆으로 가시지 말고.
달리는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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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넘어지십니다. 잘하십시오. 저는 못 달립니다, 여러분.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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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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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가? 일로 가면 거기 집 나와? 아, 힘들어.
좋아, 좋아.
애들 문 닫어.
좋아, 좋아.
추워. 응, 추워, 추워. 닫아. 닫고 있어봐.
좋아, 좋아.
아가들은 닫고. 추워요? 승민. 자, 가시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런 데 살면 아빠 비염 없겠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승준이는 좋아하는 것 같은데 승민이가 바짝 긴장하고 있어.
승준이? 아, 처음이니까 이런데 오늘이 처음, 생애 처음으로 나온 거니까 이런 산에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승준이 좋아. 승민이는 졸린 것 같은데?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덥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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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요즘 누가 산문 열네, 리모델링하네. 아,
이거?
아.
요즘에는 시골집 이렇게 리모델링을 많이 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저기 국민 똥 싸는 거 주는 것 같은데.
그래요? 보겠습니다.
저까지 더 가야 되는데, 도망가야 되는데.
응. 여기서 내려가자, 아빠.
땡치기들이 있어서 안 놀랄려나?